이강인 선수는 피파 주관 단일 대회 한국 선수 최다 도움 기록을 세우면서 역대 U-20 월드컵에서 18살의 나이로 골든볼을 받은 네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. 2005년 리오넬 메시에 이어서 14년 만에 18살의 나이로 골든볼을 받은 주인공이 되셨는데 이 자리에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뭐 오늘도 그렇고 경기 끝나고도 받은 이후에 얘기를 했지만 그 옆에서 이렇게 열심히 뛰어주고 밖에서 응원해주신 분들, 그리고 진짜 코칭 스태프분들, 경기 안 뛴 형들이 진짜 응원 많이 해주고 해줘서 그렇게 좋은 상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런 형들과 코칭 스태프분 그리고 이렇게 한국에서 폴란드에서 응원 많이 해주신 분들한테 진짜 너무 진심으로 감사한 것 같아요.
진짜 고맙습니다.
네.
한마디.
<laughs> 축하합니다. 네, 이강인 선수 만나봤습니다. 그렇다면 이강인 선수의 선택을 받은 엄원상 선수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? 스피드가 엄청 빠른데.